요즘 전반적인 시장이 다 안 좋은 분위기고 이 게임주들 또한도 약세장인데, 자, 펄어비스는 이렇게 고가를 좀 찍고 나서 주가가 빠지는 추세인데, 자, 도깨비 트레일러 영상을 공개했을 뿐인데도 불구하고 엄청난 유저들의 엄청난 환호와 관심을 끌었었다. 그래서 주가 상승이 좀 이루어졌었고, 도깨비는 2023년, 아직 시간이 좀 많이 남아있지만 2023년도 이렇게 개봉 예정이라는데, 아직 좀 지금 2022년 1월이니까 시간적인 여유가 좀 있고, 그 다음에 붉은사막 2022년 상반기에는 좀 그렇고 하반기에 이 붉은사막 이 출시될 예정이라고 하는데, 요거 한번 기다려 볼 필요가 있을 것이고, 이와 관련해서 좀 펄어비스도 중요한 가격대까지 왔기 때문에 한번 살펴보자면, 펄어비스, 우리 항상 하는 얘기, 여러 가지 이제 뉴스가 있지만 우리는 뉴스 매매를 하지 않는다. 이렇게 뉴스가 쭉 나오지만, 뉴스 매매는 하지 않는다. 자, 호재 뉴스가 나오던 현혹돼서 매수하지 말고, 자, 악재 뉴스가 나오던 바로 악재 뉴스가 나왔다고 해서 바로 매도하지 말고, 자, 뉴스가 투자의 주 지표가 되어서는 안 된다. 주 지표가 되어서는 안 되고, 뉴스는 그냥 흐름 정도, 참고용, 이런 게 있었구나, 이렇게 진행되구나 정도만 봐주면 될 것 같고, 재무제표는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는 것도 괜찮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매출이 늘고 있는지 줄고 있는지 보고, 영업이익률 얼만큼 나오는지 보고, ROE, 부채, 당좌 유보, 이런 부분은 꼭 좀 확인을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종목 분석 가서 주요 주주 현황은 우호지분 포함해서 30% 이상이면 적당하다, 양호하다 했고, 기업개요, 이 회사가 어떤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지 정도 이제 파악을 해줘야 되니까, 단기 이슈랄까, 이 붉은사막, 이 개봉, 이거 언제 신작 출시, 이 신작 출시가 언제쯤 이루어질지 한번 봐주면 될 것 같고, 일단 차트상 이제 보게 되면 이 10만 5천원, 10만 5천원이 중요한 지지선이자 매수 타점 자리이고, 지금 최근에 장세가 좀 안 좋기 때문에 이 폭을 좀 넓게 볼 필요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10만 5천원이 무너지게 되면, 10만 5천원이 이 10만 9천원에서 이 10만 5천원 요 부분이 오면, 나 같았으면 요 부분에서 매수를 하겠다, 매수를 대놓겠다, 이렇게 보는 자리가 이제 10만 5천원 중요한 지지선이자 매수 타점 자리, 이 10만 5천원. 그래서 주가가 밀리더라도 이 10만 5천원을 지지를 해주면서 이렇게 돌려줬으면 좋겠고, 그리고 주가 상승할 때 여기 이 선에서 한번 걸린다. 그래서 12만 5천원 부분의 돌파 여부를 보고 자, 목표가를 좀 정해줘야 되는데, 자, 항상 이 수익을 줄 때 챙겨 놓자, 수익을 줄 때 챙기자고 했고, 이 매도 타점에 대해서 좀 모르겠다 했을 경우에는 이렇게 뾰족뾰족한 부분과 자, 산을 한번 찾아보자고 했다. 그래서 뾰족뾰족한 부분에서 막히면 다음 구간에서 항상 의심을 해주고, 이런 구간에서는 더 날아갈지라도 수익을 챙기자 이렇게 얘기를 했고, 우리가 등산할 때 힘들면 쉬어가듯이 이 구간에서 쉬어가면 다음 구간에서 항상 의심을 해주고 이런 구간에서 매도를 하고 수익을 챙기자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자, 펄어비스 같은 경우에 이 12만 5천원 이 돌파 여부가 중요하고, 여기서 이렇게 돌려주면 여기서 이제 막히는 자리니까 여기를 좀 강하게 이 종가상, 장중에 말고 종가상 안착을 하게 되면 무난하게 이런 자리까지는 도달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으니까, 자, 매도 목표가를 좀 잡을 때 앞서 얘기한 것처럼 뾰족뾰족한 부분과 산을 한번 찾아보자면 여기 이런 부분 13만 8천원 부분에서 한번 매도가를 설정을 해보고 12만 5천원 돌파 시 13만 8천원에서 나같았으면 1차 매도를 하겠다. 이게 더 날아갈지라도 그렇게 이제 매도가를 잡아 나가면 될 것 같고, 이 차트를 너무 어렵다고 생각을 해서 안 보면 안 된다. 그래서 이런 방법을 통해서라도 좀 체크를 해서 이 타점에서는, 매도 타점에서는 일부라도 수익을 챙겨줘야 된다. 이렇게 일부라도 마찬가지로 이 펄어비스 같은 경우에도 충분하게 이런 구간에서는 매도를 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와 그 타점을 줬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막힌 구간에서 줄을 그어보면 14만원 이런 구간에서도 이제 매도를 할 수가 있었는데, 막힌 구간 이런 식으로 매도를 할 수 있어요. 요 뾰족한 부분에서 막혔으니까 다음 구간에서 매도, 이런 식으로 찾아도 이런 부분에서 충분히 매도를 할 수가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매도 타점에서는 좀 매도를 하자 이렇게 얘기를 했고, 자, 매도 타점에서 매도를 하지 않으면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 주가가 빠졌을 때 문제가 된다. 주가가 계속 오르기만 하면 좋겠지만 이 펄어비스 같은 경우에 어마어마한 상승을 이루어냈고, 매도 타점에서 이런 식으로 기회를 줬는데 매도를 안 함으로써 다시 주가가 빠졌을 경우에는 다시금 또 시간을 기다려야 되고 이제 기회비용 날리고 또 인고의 시간을 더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항상 타점에서는 수익을 끊어주고 일부라도 수익을 챙겨주고 다시 욕심을 좀 내려놓다 보면 더 큰 것을 얻을 수 있다고 했다. 다시 주가가 빠졌을 경우에, 이렇게 빠졌을 경우에 저점에서 새로운 기회를 다시금 잡을 수 잡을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이런 타점에서는 매도를 꼭 해주자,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 자, 폭을 넓게 해보자고 했는데 지금 시장 장세가 안 좋으니까 만약에 여기서 10만 5천원이 무너진다, 이 10만원이 5천원이 무너진다 했을 경우에는 중요한 부분은 자, 따라 들어가지 않는다. 매수하지 말고 2차 매수 타점을 기다린다. 그 2차 매수 타점, 나 같았으면 이 2차 매수 타점이 오기만 기다렸다가 이 자리가 오면 매수를 하고 이 자리가 안 오면 매수하지 않겠다, 이렇게 보면 되는데, 자, 1차 매수 타점을 10만 5천원으로 두고 만약에 여기 10만 5천원이 밀리게 된다. 그러면 절대 따라 들어가지 않는다. 추매하지 않고 관망을 해주고, 여기 8만 5천원 요 부분이 왔을 경우에만 이제 매수 타점으로 보고 2차 매수를 해줄 것 같고, 2차 매수를 할 것이다. 이 어설픈 구간에서 이 중간 구간에서는 그냥 관망만 해줄 것 같고, 그 다음에 85,000원이 무너졌을 경우에 항상 물타기 자리는 강조를 했다. 물타기 자리는 의미 있는 추매 자리이고 아무 때서나 추매를 하지 말자고 했다. 추매, 매수 타점 자리랑 추매 자리는 이제 엄연히 이제 다른 개념이고, 이 추매 자리에서만, 이 물타기 자리에서만 추매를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만큼 이 물타기 자리는 중요하고, 이 물타기 자리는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다. 자, 이런 자리가 왔을 경우에 좀 공격적으로 물량을 한번 실어본다. 그런 자리가 물타기 자리니까 이런 자리는 기억을 해놨다가 주가가 이렇게 조정을 주고 빠졌을 때 큰 폭으로 우리가 모르는 악재로 인해서 또 큰 폭으로 또 빠질 수가 있는 부분이니까, 항상 주가가 이렇게 오르기만 하는 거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올랐으면 빠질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줘야 된다. 이걸 감안을 해서 이 물타기 타점에서 자리가 오면 자, 매수를 하는데, 자, 펄어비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주가가 쭉 상승을 했지만 이런 자리를 찍고 다시금 자리를 왔었다. 이 물타기 타점, 1차 물타기 타점까지 내려왔었다. 자, 보면 주가가 올랐다가 이런 물타기 타점 자리, 이런 물타기 타점이 왔었다. 그 자리에서 공격적으로 좀 물량을 실어준다. 이런 자리에서만 물량을 실어야지만 이렇게 손실폭을 줄이거나 이렇게 큰 수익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항상 물타기에 따라서는 좀 기억을 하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자, 물타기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이런 식으로 분할, 분할로 이렇게 들어가듯 리스크 관리하듯 물타기도 마찬가지로 한꺼번에 공격적으로 물량을 실을 수 있는 자리이긴 하지만 한 번에 다 들어가는 게 아니라, 한꺼번에 공격적으로 물량을 다 실어버리는 게 아니라 이것도 1차, 2차 나눠서 이제 물타기를 하는데, 1차 물타기 자리가 65,000원, 2차 물타기 자리가 53,000원 이렇게 설정을 해두고, 이런 자리가 왔을 때는 좀 공격적으로 좀 물량을 실어본다. 자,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보자면, 자, 이렇게 떨어졌을 경우에 물타기 자리에서 공격적으로 물량 실어보고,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서 빠졌을 때 이런 자리가 왔었다. 자, 2차 물타기 자리도 왔었는데 이렇게 빠졌을 때 공격적으로 좀 물량을 실어본다. 본인이 산 가격 기준으로 해서 빠졌다고 해서 사는 게 아니라, 추매를 하는 게 아니라, 이 본인이 산 가격에서 5%, 10%, 20% 이렇게 빠졌네 하고서 추매를 하는 게 아니라 이 자리가 있다. 이 자리에서만 이제 추매를 하는 게 중요하고, 항상 주식에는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물타기 타점 중요한 지지선이 있다고 했는데 정리를 해보자면 중요한 지지선을 10만 5천 원을 두고 이 부분이 지지해지는지 보고 무너지면 2차 매수 타점에서 이 부분에서 매수, 여기 무너지면 따라 들어가지 않고 물타기 자리에서 공격적으로 추매, 마찬가지로 여기가 무너지게 되면 2차 물타기 자리에서 공격적으로 추매, 그 다음에 여기서 돌려줬을 경우에 이 자리에서 이 10만 5천 원까지 안 오고 이렇게 돌려줬을 경우에 자, 12만 5천 원 요 부분에서 막힐 것이라고 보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저항이 좀 예상이 되기 때문에 여기를 만약에 뚫지 못한다 그러면 단기 스윙할 사람들은 여기서 물량을 정리를 해줘도 되고, 여기를 좀 강하게 뚫는다 그럴 경우에 목표가 설정 1차 매도가 설정을 앞서 얘기한 대로 13만 8천 원 부분으로 두고 나 같았으면 요 구간에서 더 올라갈지라도 매도를 하겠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다. 이 각자가 원하는 목표가가 다 틀릴 것이다. 목표가가 어떤 사람들은 5%, 10%, 20% 이렇게 만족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원하는 가격대가 오면 매도하는 게 중요하고, 이렇게 매도 타점에서는 좀 수익을 챙겨 놓고 나서 좀 여유롭게 이렇게 주가가 빠졌을 때 대응을 할 수가 있으니까 너무 꼭 쥐고만 가지 말고, 이 물량을 다 쥐고만 가지 말고 타점에서는 이렇게 좀 수익을 끊어주자. 오케이, 여기까지 끝!